안녕하세요. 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오늘 조명섭님 구월 스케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월 이십일입니다. 네, 조명섭님 에스비에스 필에서 더 트롯쇼 구월 이십일 날 오후 아홉 시 월요일이죠. 에스비에스 필, 에스비에스 엠티비에서 네, 나오시니까요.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다음 소식입니다. 네, 구월 이십일 어, 케이비에스 이티비 노래가 좋아 추석 특집에 조명섭님이 나오십니다. 네, 엠에스 여러분 꼭 보시고요. 오후 네 시 오십 분 예정입니다. 케이비에스 투 네, 월요일 추석 특집이죠. 특집이니까 뭔가 더 좋은 노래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한빛티비 다음입니다. 네, 에스비에스 필 더 트롯쇼 구월 이십칠일에 오후 아홉 시에 에스비에스 필, 에스비에스 엠티비에서 조명섭님이 나오십니다. 꼭, 어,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 반가운 소식, 네, 너무, 어, 이번에 나오신다고 하니까 네, 기쁘고요. 다들 좋은 명절, 엠에스 여러분들도 명절 잘 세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풍성한 추석 한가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한빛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!